안녕하세요, 둘리입니다. 이번 위스키는 듀어스 화이트라벨입니다. 블렌디드 스카치 위스키이고 도수는 40도입니다. 가격대는 2만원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두 번 숙성하는 double aging 공법을 사용하여 부드럽다고 알려졌습니다. 듀어스 시리즈는 가장 많은 수상 경력을 가지고 있기로 유명합니다. 아마 위스키를 즐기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위스키죠. 첫 잔은 neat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12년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위스키지만 화이트 라벨은 모르겠습니다. 2만원대의 저가 위스키는 듀어스까지 해서 다 마셨습니다. 다른 위스키를 구매하기 위해 쇼핑을 한번 가야겠습니다. 레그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. 색은 밝은 황금색을 보입니다. 레그는 생각보다 저가치고는 있는 편입니다. 색은 진짜 밝고 예쁜 색입니다. 눈으로만 봤을 때 상당히 가벼워 보입니다. 오픈하고 첫 잔이다 보니 알코올이 살짝 치는 편입니다. 저가의 알코올이 코끝을 찌릿하게 만드는 정도입니다. 달달한 바닐라와 꿀 같은 게 느껴지고 배향도 느껴집니다. 꽃 같은 화사함도 있고 오크향과 견과류도 살짝 느껴집니다. 스모키함도 느껴지지만 전체적으로 알코올이 계속 느껴집니다. 시큼상큼한 향도 느껴지지만 나쁘지는 않습니다. 향에서는 모든 게 약하게 느껴지는 정도입니다. 맛에서는 바닐라와 꿀의 달달함이 가장 먼저 느껴집니다. 저가의 알코올과 스파이시가 느껴지지만 거부감 생길 정도는 아닙니다. 백과 종류의 과실과 꽃 같은 화사함도 느껴집니다. 오크와 스모키함도 느껴지고 짠맛도 느껴집니다. 막 오픈해서 그런지 알코올은 계속 느껴집니다. 느껴지는 것만 보면 하이볼로 상당히 어울릴 것 같습니다.
이번엔 on the rock으로 마셔보겠습니다. Double aging 공법이다 보니 진짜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. Neat로 즐겨도 부드러운데 on the rock은 더 부드러울 듯 싶습니다. 부드럽다는 건 그만큼 가볍다고 설명할 수 있겠네요. 섬세하게 찾아봐야 할 향과 맛이 많은 위스키라 생각합니다. 저도 정보를 알아보고 그걸 토대로 향과 맛을 찾아보면서 마셨답니다. On the rock으로 마시니 훨씬 부드러워졌습니다. 그냥 가볍게 즐기기에는 정말 괜찮은 위스키인 듯합니다. 향과 맛을 찾으려 하지 말고 그냥 이 자체로 부드럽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 여성분들이 마시기 괜찮은 위스키라 생각이 듭니다. 결론, 이 위스키는 여성 입문자들에게 양보합시다.